안녕하세요, 새우새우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바로 썸네일과 제목 보고 오셨다면, 그리고 충실한 새우새우 유튜브 구독자라면 제가 2주 전 커뮤니티에 올린 홍보글 덕분에 이미 아시겠지만 제 굿즈가 나왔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귀중하니까 빠르게 빠르게 더더더 귀중한 제 굿즈 정보를 여러분의 고막에 때려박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매는 샵앤픽에서 합니다. 장패드 1종, 머그컵 1종, 스마트톡이 동그란 모양과 플랑크톤 모양 각 한 종류씩 총 4종 판매 중입니다. 장패드는 일러스트가 무지무지 예쁘게 기깔나게 아름답고 찬란하게 뽑혔습니다. 제가 이걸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는 줄 아세요? 싸게 싸게 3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커뮤니티 댓글에 가슴 부분이 볼록하게 튀어나온 목미 마우스패드 제품인 줄 알았다는 분 많던데 그거는 아니고 그냥 우리 썸네일러 주금님의 그림을 너무 잘 그리시는 바람에 그렇게 보이는 것 뿐입니다. 아무튼 예뻐요. 저도 샘플 받아봤고 굿즈 런칭 2주쯤 지난 이 시점에 물품 받아보신 분들 하나둘씩 계시는데 그분들 말씀에도 일러스트 예쁘고 품질 괜찮다고 하시네요. 여러분들도 try try. 아무튼 다음 소개드릴 물건은 머그컵입니다. 머그컵은 기본적으로 하얀색 바탕에 손잡이랑 여러분의 촉촉촉촉한 입술 제 머그컵에 컨택하시는 이 부분이 새우새우 시그니처 컬러 주황색으로 코팅된 그런 느낌입니다. 손잡이가 사용자 기준 왼쪽에 있을 때 보이는 그림은 귀염뽀짝 미니미니 새우새우, 손잡이가 사용자 기준 오른쪽에 있을 때 보이는 그림은 깜찍하게 꼬리가 핫도 모양으로 되어 있는 슈림프 슈림프 로고 같은 그림입니다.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 담아서 여러분의 은쟁반에 옷구슬 굴러가는 목소리를 보존해주기에 아주 good good인 제품이지만 끓는 물에 삶거나 열탕하거나 전자레인지 사용하는 것은 삼가달라고 하시네요. 저도 몰랐는데 다음에는 이런 부분 개선해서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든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가격을 얘기 안 했네. 머그컵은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톡 두 가지는 그냥 빠르게 짚을 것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동그란 새우새우 찌부찌부 그립톡은 8,000원, 플랑크톤 바부팅이 같이 하찮고 귀여운 그립톡은 10,000원입니다. 아 싸다싸, 날이면 날마다 오는 굿즈가 아니다. 그립톡은 각각 테두리 컬러를 흰색으로 할 거냐 검은색으로 할 거냐 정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새우새우는 검은색, 플랑크톤은 흰색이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그거야 님들 핸드폰에 어울리는 색깔로 님들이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한 플라스틱 오려서 잘라놓은 그런 느낌은 아니고 프린팅 위에 도톰하게 투명한 이거 재질 뭐라 그러냐. 아무튼 적당히 기분 좋게 덮여있어서 프린팅에 스크래치 날 일은 없을 듯합니다. 돈 10,000원이 땅 파면 나오는 그런 돈은 아니지만 아무튼 제가 향순이 퍼드린 그런 굿즈만 내다 보니 이번 기회에 굿즈다운 굿즈 장만들 하시라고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했으니 몇 개 쟁여두시고 다음 굿즈 나올 때까지 예쁘게 잘 쓰시면 좋겠습니다. 2023년 6월 16일에서 17일 넘어가는 12시까지 샵앤픽에서 열려있을 예정이니 아직 못 사신 분들, 구매 고민하고 계신 분들 있으시면 그때까지 꼭꼭 사주세요. 감사합니다. 새우새우였습니다.